가로 오십 센티미터, 세로 삼십 센티미터, 무게는 약 오 킬로그램. 이 나무 상자 안에 들어있는 기계는
이게 뭐야?
비를 내리게 하는 기계입니다.
말도 안 돼.
하늘에서 내리는 비 맞, 맞는 거죠? 아, 아니고요.
그렇죠.
비를 측정하는 기계는 있지만 비를 내리게 한다고?
그러니까요.
우리가 지금도 미세먼지 때문에 인공 강우 기술 막 개발하는데 지금도 어렵다 이러는데 저게 어떻게 저, 저 시대에 가능해요?
그러니까요. 지금 사실 중국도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그게 심해졌을 때는 인공강우를 사용해서 좀 비를 내리게 하려고 해요. 근데 쉽지가 않아요. 수증기가 원래 있어야 그나마 응결은 시켜요. 그래서 씨를 뿌려주는데 근데 수증기 자체가 없는 경우에는 뭐 죽었다 깨어나도 비를 내리게 하는 건 불가능한 거죠.
안 내리지.
그렇다면 이 기계는 어떻게 비를 내리느냐? 이 기계를 발명한 사람은요, 아르헨티나 출신의 과학자 후안 바이고리 벨라르. 후안은 석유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광물 탐지 기계를 개발을 했습니다. 이상하게 이 기계를 작동시킬 때마다 비가 내리는 거예요.
음,
이것은 그냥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라고 생각한 이 후안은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끝에 천구백삼십팔 년 비 내리는 기계를 완성했습니다. 이 후안의 말에 따르면 이 기계를 작동시키면 전자기가 이 생성이 되고 안테나를 통해서 하늘로 방출된 전자기가 비구름을 만드는 원리라고 하는데요. 이 발명가가 설명한 원리, 과학적으로 이게 좀 설득력이 좀 있는 건가요?
원리 자체는 저는 가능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나사에서도 실제 전기장을 이용해서 구름이 없는 곳에 비를 내리게 하는 연구를 한 적이 있어요. 이건 아까 그 인공강우랑 좀 다른 것이 수증기 자체가 없지만 전기장을 가해서 그 근처로 수증기가 모이게 하는 거예요.
아.
가능성을 생각해 보자면 어느 정도는 모일 수 있는 가능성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.
음. 이 소문을 듣고 아르헨티나 정부는 후안에게 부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일 년 넘도록 비가 오지 않는 지역에 비를 좀 내리게 해줘라 라고 말이죠.
그래.
예.
그래.
그동안 이 기계를 의심하던 사람들이 아주 많았을 거 아닙니까?
그럼요.
후안은 아주 그냥 보란 듯이 정부 관계자들이 참석한 자리에서 비를 내리는데 성공합니다.
음. 와, 대박이네.
대박이다.
그럼에도 여전히 후안을 의심하는 기상청 담당자가 있었어요.
그럼 한 번 더 해야지.
예, 이번에는 아예 날짜를 지정을 했어요. 천구백삼십구 년 일월 삼일에 부에노스아이레스에 비를 내리게 해줘라.
어. 아, 알아. 오.
예, 후안은 일월 삼일에 비가 올 수 있도록 기계를 작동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약속한 날
음.
엄청난 폭우가 쏟아질 만큼 비구름을 몰고 왔습니다.
어.
아무렇게나 지정한 날짜에 비를 이, 내렸다는 거죠.
이건 진짜 대단한 거죠.
가뭄이 올 이유도 없고 진짜 농부들의 어떤 고민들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럼 이분은 거의 신격화된 분이지. 비를 내릴 수 있, 다는 건 얼마나 큰 능력이에요.
그렇죠. 그럼에도 사람들은 후안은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. 왜냐? 이렇게 획기적인 발명을 해놓고도 이 기술을 절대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이 기계는 본인만 다룰 수 있다고 말하기도 하고 또 미국 투자자의 특허 제안에도 아르헨티나만을 위한 기계라고 하면서 단호하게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.
음. 아.
이 엄청난 기계를 만들어 놓고도 그 비밀을 꽁꽁 숨기고 살던 후안은 천구백칠십이 년 팔십일 세의 나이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. 신기하게도 그의 장례식 때는 많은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.
아.
그의 죽음 이후에 기계의 행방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현대 과학기술로도 어렵다는 이 인공강우 기술, 후안은 정말 그 비밀을 풀어냈던 걸까요? 어쩌면 세상을 너무 놀라게 할 기술이라서 영원히 봉인하기로 다짐을 했던 건 아닐까요?